하나님 말씀은 시편 삼십삼 편입니다. 시편 삼십삼 편 네, 일 절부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삼십삼 편 일 절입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 안에서 기쁨으로 외쳐라. 찬양은 올바른 사람에게 합당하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그분을 찬양하여라. 새 노래로 그분께 노래하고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하여라. 여호와의 말씀은 올바르며 그분의 모든 행사는 신실하시다. 그분의, 그분은 의와 공의를 사랑하는 분이시니 땅은 여호와의 인애로 충만하다. 그랬습니다. 네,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해라, 예, 말씀하셨는데요. 여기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악기들이 나오는데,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 구약의 예배와 신약의 예배는 그 정신은 똑같습니다. 예배의 정신은 예, 예수님 재림할 때까지 변함이 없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고, 예배는 영적 예배죠. 신령한 예배입니다. 그런데 구약의 예배, 제사와 신약의 예배는 예, 완전히 그 내용이 달라요. 구약의 예배는 제, 제도와 의식입니다. 의식과 제도. 의식과 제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 모세 오경을 통해서 말씀하신 대로 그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제도에 따라서 의식의, 의식과 절차에 따라서 그렇게 예, 반드시 하나님을 섬겨야 되고 제사 드려야 되고 어, 하나님께 이렇게 감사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뭐 소나 양이나 염소를 잡아서 또 다섯 가지 제사가 있고, 또 하나님께 찬양 드리는 것도 여러 가지 악기를 동원해서 찬양하고, 그것이 딱 정해져 있어요. 하나님 정해, 정하셨어요.
그런데 신약에 와가지고는 그 예배의 그 형식이 신령과 진정입니다. 구약의 의식과 제도, 전통, 여기서 신령과 진정으로 완전히 바뀌어요. 그 신약 시대의 예배는 영적 예배에 그 근거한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 그 구약에는 신령과 진정이 없었냐? 있었죠. 구약에도 신령과 진정이 있지만, 예, 그쪽 면보다는 의식과 제도가 더 강한 면이 있습니다. 신약시대의 예배에서 무슨 어, 성가대라든지 악기를 사용하는 거 죄는 아니지만, 예, 신약시대는 꺼리는, 꺼리는 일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종교개혁 이후에 예, 이 개신교 교회는 <clears throat> 심지어는 피아노조차도 꺼려했어요. 피아노도 없이 그냥 교인들이 찬송 부르고 그랬습니다. 그래 피아노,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악기들이 막 교회에 들어오는데요. 예, 그건 정당하지 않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네. 또 그 악기를 다루는 사람들에게 교회에서 그 비용을, 비용을 주고 고용, 고용하는 거예요. 교인들이 자발적으로 자기의 재능을 하나님께 드리고 감사하는 게 아니라 교회에서 얼마씩 비용을 받는 거예요. 월급을 받는 거예요. 성가대장도 월급 받고 다 월급 받는 거예요. 예. 그거는 잘못하는 겁니다. 그렇게 할 것 같으면 못하라고 하겠어요. 예. 그리고 전체 교인이 성가대예요. 저는 그 정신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김현모 목사님도 그랬고 이병희 목사님도 그러고 또 다른 우리 개혁교회 모든 전통이 교인들 전체가 성가대다. 그리고 악기를 사용하는 거 굉장히 조심하고 절제하고. 예. 그 다음에 여호와의 말씀 사 절에 여호와의 말씀은 올바르며 그분의 모든 행사는 신실하시다. 하나님의 말씀, 신실한 말씀이다. 전에 개역성경에는 진실한 말씀이라고 했는데요.
신실한, 믿을 만한, 믿을 만한, 신뢰할 만한 여호와의 말씀이다. 예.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올바르세요. 절대 선이에요. 예. 아니 왜 절대 선이냐? 성경에는 뭐 살인도 있고 음행도 있고 시기 질투 다툼도 있는데 또 성경에는 마귀의 말도 있습니다. 성경 속에는 마귀가 한 말도 있어요. 어떻게 다 올바르냐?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 선이에요. 예, 거기에 마귀의 말도 있고 살인, 시기, 분쟁, 다툼, 음행도 있지만 하나님 말씀은 올바르다. 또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들은 다 신실하세요. 예. 하나님은 하나님 뜻대로 모든 일을 해나가세요. 하나님께 소망 두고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는데 성도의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하신다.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자, 하나님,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잘 이용당하는 거예요. 저도 이용당하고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잘 이용당하시는 겁니다. 그럼 돼요. 그리고 청지기, 하나님 우리에게 맡기신 거 있잖아요. 그거 하면 되는 거예요. 오 절에 그분은 의와 공의를 사랑하는 분이시니 땅은 여호와의 인애로 충만하다. 하나님은 의와 공의를 사랑하십니다. 의와 공의는 뭔가요? 의. 의는 하나님의 뜻이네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 하나님의 의지라고 하는 하나님의 의지. 공의는 뭔가요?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공의는 말씀대로 된 것은 선이고 말씀대로 되지 않은 것은 악이에요. 그 하나님의 공의, 공의를 딱 들이대면 하나님의 백성이라도 하나님께서 심판하세요. 이스라엘도 심판하고, 네, 하나님 백성 누구라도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는 예외가 없어요. 성경대로 된 거는 선, 성경대로 되지 않은 것은 악입니다. 그 다음에 의가 있죠. 의. 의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지, 또 다른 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의와 공의를 사랑하신다. 땅은 여호와의 인애로 충만하다. 땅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곳인데요. 그죠? 우리가, 우리가 살고 있는, 발을 붙이고 살고 있는 땅, 하나님이 다 다스리는 거예요. 정치, 경제, 뭐 군사, 지금 전쟁하고 있잖아요. 전쟁은 누구한테 속해 있는 겁니까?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어요. 무기가 많다고 해서, 무기가 좋다고 해서 이기는 것도 아니고, 또 무기가 없다고, 약하다고 해서 항상 지는 게 아닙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어요. 또 그 전쟁 때문에 예, 여러 가지 현상이 나타나잖아요. 그 전쟁 때문에 갑자기 예, 잘 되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죽어나가는데 어떤 기업은 그 전쟁 때문에 잘 돼요. 또 어떤 사람은 그 전쟁 때문에 잘 되던 것이 망하는 사람, 집을 잃는 사람, 가족을 잃는 사람, 이게 다 하나님께서 주장하세요. 무서운 겁니다, 아주.
하나님이 다 주장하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뜻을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다 이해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이제 시간이 지나면 그 나타난 결과, 나타난 결과를 가지고 하나님을 알 수 있죠. 아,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 이렇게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려고 그러셨구나. 아, 하나님은 이렇게 되는 것을 원하셨는가 보다. 이렇게 알 수 있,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땅은 여호와의 인애로 충만하다. 인애는 하나님의 사랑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동정심, 예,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주시는 것, 긍휼이다, 긍휼이라고도 말하죠. 하나님의 인애, 사랑, 동정심. 그 다음에 육 절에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만들어졌고 그분의 입김으로 만상이 만들어졌다. 네. 하나님 없이 된 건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관여하지 않으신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다 하시는 거예요. 단, 죄에는 하나님 관여하지 않으세요. 죄. 죄에는 하나님 관여하지 않으시고 그 외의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관여하지 않는 일이 없어요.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의 교회나 성도가 믿음으로 하는 것, 말씀으로 하는 것, 그건 하나님이 참 기뻐하시고 도와주십니다. 아주 기뻐하시고, 글쎄 <clears throat> 교회는 성장하면 좋죠. 교회가 성장하고 주일학교가 잘 되고 부흥하고 그건 좋은 겁니다. 그런데 그게 목적은 아니에요. 우리 교회는 성장하는 교회가 목적이다. 부흥하는 교회가 목, 목표다. 그런 교회가 많잖아요. 우리 교회는 부흥하는 교회, 성장하는 교회, 주일학교가 뭐 잘 되는 교회.
글쎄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삼 년 동안 일하셨는데 예수님께서 부흥을 목표로 하셨는가요? 고작 예수님은 열두 제자, 열두 제자 건졌어요. 근데 그 열두 제자 중에 한 명은 또 뭐예요? 그 사람은 배신자였습니다. 바울이 그 자리를, 그 자리에 들어가고 그 열두 명이 온 세계에 복음을 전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준으로 하는 그 성장, 부흥, 예, 얼마나 많이 모이느냐, 재정이 얼마나 풍성하냐, 예, 그 교회는 뭐 얼마나 크냐. 크면 뭐예요? 주일 안 지키고 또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라고 회개하라고 말하지 않고, 예. 교역자들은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종이니까 하나님 뜻대로 말씀 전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주시는 능력을 힘입어가지고 하나님 말씀 담대히 전하고, 그게 제일 중요한 게 아닌가요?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하지만 지금도 세계에 뭐 유명하다는, 훌륭하다는 목사님들이 다 그래요. 목회자는 설교가 구십 퍼센트예요. 교회는 하나님 말씀, 설교가 구십 퍼센트, 어떤 면에는 구십오 퍼센트, 나머지 뭐 심방도 있고 뭐 전도도 있고 봉사도 있고 뭐 교제도 있고 다 좋은데, 교회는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가 말씀 증거예요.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근데 말씀은 점점 약해지고 다른 거는 발전하고 뭐 프로그램을 자꾸 만들고 프로그램 가지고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프로그램은 사람 속이는 거예요. 육 절 다시 보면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만들어졌고 그분의 입김으로 만상이 만들어졌다. 하나님 말씀대로 되는 겁니다. 다. 네. 하나님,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으로 심령을 깨우고 하나님 말씀에 영생이 있는 줄 알고 요한복음 오 장에 있는 것처럼 너희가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는 거 아니냐. 칠 절에 그분께서 바다의 물을 무더기같이 모으시고 깊은 물을 창고에 두신다. 하나님께서 그 바다의 물이 얼마나 많습니까? 굉장하잖아요. 근데 그 깊은 물 하나님이 바다로 다 모이게 하시고 그 물이 또 땅에 비로 내리게 하시고. 그런데 참 신기한 거는요, 그죠? 바다의 물이 이렇게 더워져 가지고 바다의 물이 뜨거워져 가지고 이게 올라가서 구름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대부분의 구름이 바다에서 만들어지는데 땅에 내릴 때는 짠물이 떨어지지 않고, 그죠? 짠물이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민물이 떨어지잖아요. 비가 짠물이면 어떻게 될까요? <laughs> 비가 짠물이면 참, 예, 식물들도 못 자라고, 예. 그리고 이 물이 다 흡수가 돼가지고 지하수로도 내려가고 이런 개울이라든지 시내가 흐르고 강이 흐르고, 예. 지금 비가 안 와가지고 지금 우리나라 불이 자꾸 나고 오십 년 만에 막 가뭄이라고 그러는데 제때 비가 안 오는 것도 하나님의 저주라고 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비가 제때 오지 않는 거. 비가 제때 오고 땅이 촉촉하고 깊은 물을 창고에 두신다. 하나님이 다 그 바다의 물을 고이게 하시고 또 하늘의 구름에 물이 갇혀있게 하시고. 팔 절에 온 땅아 여호와를 경외하여라. 하나님 두려워하여라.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그분을 두려워하여라. 그분께서 말씀하시니 이루어지고 명령하시니 확고히 서게 되었다. 네, 다른 거 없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가는 겁니다. 나인성 과부는 자기 외아들, 그 아들에게 모든 소망을 다 걸었습니다. 그 아들 없이는 못 사는 거예요. 근데 그 아들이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낙심되고 절망, 절망하고 얼마나 힘듭니까? 정말 네가 하나님만 소망하느냐? 아, 제가 하나님만 소망합니다. 너 하나님으로 만족하느냐? 아, 제가 하나님으로 만족합니다. 아브라함이 내 아들 이삭을 내게 바쳐라. <laughs> 하나님 그러셨죠? 근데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께 바쳤잖아요. 믿음을 드러내세요. 정말 네가 나만 의지하느냐? 정말 네가 나에게만 소망을 두고 살아가느냐? 우린 참 그렇지 못하죠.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데 우리 너무 자기가 강하고 욕심은 많고 우리가 너무 강해요.
그러니까 온전히 하나님만, 예, 하나님만으로 만족하고 하나님으로 즐거워하고 하나님이 다 하나님의 뜻대로 될 것이다. 예. 그럼, 그러면 조급한 마음이 없잖아요. 하나님의 뜻대로 다 될 거다. 우리가 최선을 다하지만 조급한 마음 버려야 됩니다. 조급한 마음 버리고 하나님께 다 맡기고 하나님이 다 다스리시는데 기도하고 기도하면 돼요. 두려워할, 두려워할 것도 없고 불안해할 것도 없고 대통령 선거가 뭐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도 하나님께 맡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교회도 하나님께 맡기고 교회도 하나님 건데 뭐 저는 하나님의 종이고 <laughs> 우리 다 하나님의 종이, 종이잖아요. 우리가 최선을 다하지만 우리가 하려고 할 때는 너무 힘들어요. 예. 그동안에 우리가 얼마나 <laughs> 하나님 도와주셔야 되는 거니까. 거기까지 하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 그대로 이루어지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니 모든 것이 확고하게 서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장하시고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공의대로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제가 믿습니다. 저희가 하나님께 합당한 사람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인정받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거룩한 주일이오니 주께서 영광을 다 받아주시고 저희들에게 필요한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